안녕하세요. 의성농원입니다. 의성농원에 오늘은 참 날씨가 뭐 일하기도 참 좋은 날씨인 것 같고 뜨겁지도 않고 어, 비가 온 이후에 어, 선선한 분위기래 가지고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의성농원은 지금 어제 한 오후 세 시경에 건조한 고추를 아, 우리가 이제 제가 지금 곧 있으면은 집에 가서 점심을 먹고 어, 지금 곧 고추를 어, 끄집어낼 것 같습니다. 어, 그러면서 요번에 좀 늦었지만은 제가 조금 몸이 불편해 가지고 일 점 팔 미터 고추 대궁을 좀 늦게, 원래는 빨리 꽂으려고 이미 여기, 어, 앞뒤로 많은 고추대를 갖다 놨었는데, 어, 여러 가지 그 몸이 불편해 가지고 늦게 꽂고 늦게, 어, 지금 고추 이 줄을 쳤습니다. 줄을 쳐놨는데, 어, 지금 들리는 소리는, 어, 다음 주, 어, 월요일인가 화요일인가 다음 주 초경에 하여튼, 어, 태풍이 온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그런데 그 태풍이 오면은, 어, 요번 태풍은 상당히 또, 어, 강력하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그런 것도 있고 또 연휴도 끼어 있기 때문에 마음이 느슨해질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됩니다. 그런데 그 요때 고추 약을 친다든가나 고추 약을 치는 것을 늦춘다든거나 그 다음에 태풍에 대비를 하지 않는다면은, 어, 상당한, 어, 그 고추 수확이, 어, 지금 뭐 끝나지 않을까. 아, 제가 이렇게 우리 고추 달리는 걸 이렇게 보면은 아직도, 어, 이 초록색이 이렇게 좀 크면서 요번에 골마다 전체적으로, 어, 비료도 뿌렸습니다. 비료도 한 여기에 보자 한 아홉 포대, 열 포대, 아홉 포대 정도를 그 엔케이를 골마다 이렇게 뿌려줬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다 녹아 스며들었습니다. 지금 뿌리가 아마도 골 쪽에 충분히 나왔다 생각하고 뿌렸는데, 어, 차후에 그 영양분이 어떻게 공급될지 그거는 그 제가 잘 모르지만은 그런대로, 어, 지금 늦고추를 구월 아직까지도 한 달 정도를 수확하기 위해서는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 봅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의성농원을 이렇게 하면서 그 요번에 만약에 일 미터 팔십에 고추 대궁을 안 꽂았다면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, 어, 이런저런 이야기도 있었지만은 제가 늦었지만은 늦게나마 고추 대궁을 꽂음으로써 끈을 한 번 더 묶을 수 있고, 어, 지금 이렇게 끝부분이 꺾이더라고요. 끝부분이 그렇게는 묶질 못하니까는 고추는 뭐 상당히 키가 커 가는데 그 꺾여 버리면은 결국은 수확하지 못하고 어 지금 뭐 거의 다 버려야 되는 입장이 될 거를 이렇게 고추 대궁을 지금 이렇게 쭉 보다시피 쭉 다 꽂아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한 지금이라 차후에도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구월 한 뭐 초중순 요때에 대해서도 또 한번 묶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이렇게 대비를 해 놓은 거를 제가 이것을 염두에 두고 한 건 아니지만은 그 태풍도 온다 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어 좀 잘 돼, 잘 했겠, 잘 했다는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. 하여튼 우리 그 의성군 농사 짓는 분, 또 전국적으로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고추 농사에 그 다음에 어, 태풍 대비에 여념을 해 가지고 잘 준비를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어, 지금 뭐 저희들은 고추를 한번 다 훑은 상태에서 그래도 지금 이렇게 한번 이렇게 달려있는 걸 보면은 아직도 많이 달려 있어요. 저는 처음에 저 앞쪽에 지금 저 창고가 그 의성농원 창고인데 저 반대쪽에서 보면은 고추가 뭐 아주 그렇게 많지 않겠다 생각했는데 이 뒤쪽으로는 어 좀 많이 달려 있어요. 그래 가지고 토질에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영양분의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하여튼 지난해 어 객토를 하면서 어 흙을 완전히 갈아엎으면서 어 그런 차이가 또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제가 또 끝까지 따면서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지금 빨간 고추가 그런대로 한 나무에 제가 이래 보면 대충 네다섯 개씩은 다 달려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수확하는 것 보다가 이렇게 지금 안전장치를, 그 다음에 약을 칠 준비, 비가 오기, 저희들은 만약에 태풍이 월요일 날 온다면은 주일날 맞추어서 어, 전착제를 활용해 가지고 어, 고추에 어, 병을 방제를 하고, 그 다음에 어, 태풍이 끝나고 어, 추석 연휴가 끝날 때쯤 해서 또 한번 또 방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것을 계획, 계획에 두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번에 그 약은 이미 우리는 또 어제 아랫게 비가 오기, 요번에 비가 오기 직전에 제가 그 오후에 그때 비가 왔었죠. 근데 오전에 그때 비를 맞추어 치는 바람에 비를 어떨게래 잘 맞추어 쳤다 이런 생각을 해 보았었는데, 하여튼 지금 이 구월에 딸 고추를 잘 수확하기 위해서는 그 나름대로 방제를 잘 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제가 이렇게 하면서도 어, 또 우리 농가들 또 같이 어, 대한민국의 먹거리를 잘 보존해 가지고 국민들한테 어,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 보여야 되겠다, 이런 마음으로 어, 같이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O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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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oh.